뭐 사셨죠?
저는 <laughs> 이거예요. 요거 샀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엄마가 원래 램프를 사달라고 해서 저거를 살라고 했는데요. 너무 비싸서 얘로 샀어요.
저거 너무 비싸.
근데 예쁘긴 하다.
십만 원이야. 십만 원 넘어.
어, 이건 만 오천 원이라서 이 정도는 나도 만 오천 원은 있어.
살만하다. <laughs> 뭐 주문했죠?
아, 파스타 및 토마토, 체리 토마토는 루꼴라.
맛있어.
네, 기를 좀 죽여줘야 돼. 예쁜 거부터. <laughs> 보여지는 거가 다인 사람.
야, 밥이 부족한 거 아니야?
근데 난 밥이 많은 걸 애초에 별로 안 좋아해.
그래.
이게 모든 면에 힘을 비슷하게 줘야 하는데. 야, <laughs> 찍지 마라.
너무 노간지야?
야, 너무 노간지야.
그게 내 유튜브의 매력이라니까.
안 돼.
아. 김치통김밥, 막김밥 방금 한 입 드셨는데.
무슨 맛이냐면 할머니 산소를 가.
응. <laughs> 응.
갑자기 저기서 한 이모 할머니인데 이모 할머니라 부르지만 사실 이모 할머니가 아닌 사람이 김밥을 꺼내.
응. 응. 응.
그러더니 다들 우동을 먹는데 이모 할머니가 사실 자기네 가족만 싸운 게 아니라 전체 걸 싸운 거야. 근데 이 김밥이야. 딱 그 맛이야.
음.
<laughs> 음.
정내미 넘치는 맛. 자, 다시 해보세요.
아, 잠깐만. 감정 잡아야 되거든요. 야, 알아듣게 말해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둘째 같아. <laughs>
<laughs> 야, 장녀 해봐.
나 외동이야. 야, 난 막내고 왜 장녀야.
야,
아니, 사람아. 동생한테 얘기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띠꺼운 대학 후배한테 말한다고 생각. 아, 너 네 아는 후배 없지?
야, 알아듣게 말해.
<laughs>
<laughs> 나도 있거든. 야, 나 내 번호 따간 후배들도 몇 명인데.
여자야, 남자야? 남자친구가 보고 있다.
야, 나 미술과야.
아, 그러게.
<laughs> 나 진짜 방금 첫째 같았지.
맞다.
야, 이게 아니라 야. <laughs> 야, 나이.
<laughs> 와, 창피하니까 오만 드림을 다 치네, 그냥.
<laughs> 부끄러워. 와, 김고은 대단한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, 야, 이게, 이게 뭐.
<laughs>
나.
무슨 나 입사 일 주년 파티를 하려고.
체이스. 체이스.
Und bitte die zwei Eis 먹을래? <laughs> 아니, 아껴 먹을 건데? <laughs> 야, 부드러워. 야. 와, 근데 개짜다. 근데 맛있다.
맛있어. 처음이자 마지막 해산물. 갬자 프라이 해봤어?
어, 맛있다.
어때?
음, 오징어 맛있네?
어, 오징어 개맛있어. 아니, 야, 아, 너 빵 다 먹었냐?
어. 나 지금 마음만은 문복희야.
존나 추워.
비가 와요. 아, 근데 이거 맞고 가면 감기 걸릴 것 같아.
지금 우리가 어디 아래 서 있는지 보여줘. 요만한 지붕 아래.
살겠다고. 어머, 어머, 뭐야, skillful해.
너, 너 육안에 다 빨개서 알바했니?
그니까, 알바하셨어요?
저 일 학년 때 어디지? 돈, 돈 놓고 돈 넣기 있잖아요.
어머!
아니요, 알바 아니고 사장님이 저보고 고깃집 알바냐 물어봤어요.
아, 깜짝이야. 아,
타고나는 거지.
아 진짜 웃겨.
타고나는 거.
Sorry. Yeah, in a sense, but also not.
체이스가
Like, you know, it's better to, if you want to work
얼마나 편한지 눈을 뒤집으면서 자래요.
근데
around it.
흰자밖에 안 보여.
귀엽지?
음.
I mean, he's also to blame for the friends.
뱃살이 뚱뚱해서 뱃살에 이렇게 손을 대잖아요.
If she wants to work around it, she should forget her ego or whatever it is.
얘 호흡이 느껴진답니다.
Sweet talk and make them choose
근데 눈 뜨고 여전히 자.
음.
better friends in her.
지금 몇 시죠?
여덟 시요. 저희 지금 피쉬마켓 가고요. 피쉬마켓 가서 바지락 사서 바지락 술찜 한 다음에 빵 찍어 먹고 마지막에 파스타 사리까지 넣어 먹을 거예요.
근데 지금 좀 늦었어.
그러니까 우리 아홉 시까지 한 시간 걸리는데.
아침에 봐도 이쁘다.
가게가 별로 없어요. 일월 일일이라.
가게 두 개 있었어, 두 개. 물고기 파는 데가 두 개. 심지어 다 염한 생선이었어.
맞아. 맞아. 피쉬마켓은 다음에 혼자 다시 와볼게요.
너 다현 언니랑 안 오면은 아마 내가 알아.
뭐라고?
다현 언니랑 안 오는 이상 안 와. 다현 언니가 가자고 해서 억지로 끌려오지 않는 이상 안 와.
아, 맞아, 맞아. 웬만하면 안 와.
이 아침에?
여섯 시에 일어나는 건.
<laughs> 이 아침에 온다고? 치즈랑.
Please exit here for harbor boat trips.
고! 그게 그렇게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?
아, 재밌어. 한 번 더?
난 안 돼.
<laughs>
이런 게 한창 재밌는 나이 스물다섯.
한 번 더 탈까?
말 잘 들을 거야, 안 잘 들을 거야? 말 잘 들을 거야, 안 들을 거야?
너무 좋아. 이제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어, 근데.
어.
잘 타는데?
너무 잘해. 최고야. 마늘을 몇 개 넣으셨죠, 우리?
우리 내, 내, 이거.
알.
아, 아니, 내 뭉탱이.
<laughs> 어, 내 뭉탱이.
<laughs> 내 본체.
어, 내 본체.
하다.
<laughs>
좀 기다리길 잘했다.
그러게. 생각보다 많이 기다리지도 않았다.
어. 레모네이드로 낭만 찍는 여자. 조금 돌려도 될까요?
아, 그래.
아, 너무 예뻐.
언덕을 오르고 올라서 여기에 왔다.
예쁘다. 나 아직 크리스마스 그 조명들이 남아있어서 더 예쁘다. 어,
뭐 하고 계세요? <laughs>
진짜 열심히 알뜰하게 하고 있어.
노간주의 순간.
아, 수치스러워.
빵 찍어.